피플앤이슈 시간입니다. 16개 교단 22만 성도들의 연합체인 한국장로회총연합회가 신임 회장을 선출하고 한국교회 화합과 부흥을 위한 사역을 다짐했습니다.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한 한국장로회총연합회 이종식 신임 회장을 김덕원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한국장로회 총연합회 신임 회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먼저 소감부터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감사한 일입니다만은 개인적으로는 막중한 책임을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장로총연합회는 함께하는 그러한 모임체고 단체이기 때문에 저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은 분명한 뜻이 계시고 그리고 16개 교단의 지도자들과 함께 협력해서 이뤄내라고 하는 뜻으로 알고 행복하게 기쁘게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39대 회장님이시잖아요. 네. 예, 이 한국장로회 총연합회는 그동안 어떤 활동을 해왔을까요?
39회기까지 우리 지도자들께서 그 시대에 참으로 많은 노력들을 하셨고 공로가 크십니다. 초창기에 우리 한국 교회가 어려울 때에 그 모임체가 몇 분으로 중심으로 해서 몇 교단만 이렇게 나오다가 지금 39회기까지 오면서 많은 교단, 16개 교단이라고 하는 한국의 강한 모임체이고 그리고 22만 모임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노고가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과 함께. 네.
그 임기 동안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지금 활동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저희 한국장로총연합회는 무슨 사업을 하고 그런 일을 하는 데가 아니고 서로 협력하고 친교하며 합의체를 이뤄내는 그러한 모임체이기 때문에 이 시대에 우리 한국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 장로님들이 참으로 이때쯤이면 눈물로 한번 기도하는 장로님들이 되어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요즘 사회적 분위기를 보면 이 반성경적인 움직임이 굉장히 좀 만연해 있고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한국장로회 총연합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면 어떤 역할이 있을까요?
성경에 기반한 신앙인 특히 장로로서 사명을 다하기 위한 우리 16개 교단 연합회가 결속을 하여서 이것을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 한국 장로 총연합회가 하야 할 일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16개 교단, 그리고 아까 22만의 회원이라고 그러셨죠? 네. 예, 그 정도 이제 규모가 있고 초교파 단체인데, 장로회 총연합회가 한국교회 연합과 일치를 위해서도 어떤 역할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역할이 있을까요?
지금은 사실은 모이는데 저희들이 조금 소홀히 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저희들이 모여서 무슨 세미나를 하고 기도회를 하고 뭐 이것보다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어려울 때에 장로로서 정말 눈물로 기도하는 장로님들, 예, 우리가 한참 그 기도할 때 기도원의 인산인해를 이루었던 그 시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시대의 장로님으로서는 정말 기도할 때다. 정말 눈물로 기도하는 것을 교회에서, 노회에서, 뭐 총회에서 이게 보여주면 한국교회에 변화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평신도 지도자로서 이 기도운동에 대해서 강조를 해주셨는데 앞으로 이 한국장로회 총연합회가 가지고 있는 비전에 대해서도 좀 나눠주시죠.
예, 참으로 한국교회의 어려움을 많이 얘기하는데 사실은 답은 없는데, 성경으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주신 세계명 서로 사랑하라. 사랑만 하면은 서로 용서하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데 우리가 그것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열되고 다툼이 있고, 그런데 사랑하면 그러한 우리의 모든 비전이 해결되리라 저는 믿고, 이제 우리 장로님들부터 서로 사랑으로 돌아가서 용서하고 화해하고 그것이 한국교회의 발전을 기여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오늘 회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한국장로회 총연합회는 물론이고요, 한국교회를 위해서도 앞으로 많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